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텝스 시험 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좀 날씨가 추웠습니다. 그렇죠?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바로 총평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독해 청해 위주로 난이도가 어땠는지, 배점은 어느 정도 예상하는지, 그리고 뒤에 가서는 좀 주요 문제들, 여러분들이 어, 유의하실 만한 그런 문제들 위주로 한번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청해입니다. 청해는요, 난이도가 그래도 평이했습니다. 오늘 시험이 어려웠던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뭐 약점이 특별히 더 이번 시험에서 노출이 됐던 걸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오늘 시험이 어려웠다 그러면 텝스 청해 자체가 아직은 대비가 덜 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대비 좀 해주시고요. 평이했다 보니까 배점이 상대적으로 좀 불리했어요. 그래서 한두 문제 그리고 한 세 문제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아, 문제당 십 점 정도 감점이 되지 않을까, 평균. 그래서 세 문제까지는 한 삼십 점이 감점이 되고 그 이하로 더 틀릴 때마다 좀 그 감점폭이 좀 더 정상화 될 거로 예상이 되고요. 어, 독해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어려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체감하는 거랑 또 별개로요. 어, 각 이제 어, 점수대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실력에 맞게끔 어, 선택지의 오답과 지문의 해석 난이도를 좀 조절한 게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평소보다는 여러분이 체감한 거 이상으로 좀 점수가 안 나올 수 있다. 뭐 점수가 안 나온다기보다 오답 개수가 좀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맞췄다고 생각한 것들이 또 틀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번 시험이 체감 난이도랑 별개로 독해 시험은 어려웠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어, 한 문제당 그래도 한 세, 네 문제까지는 평균 육 점 정도가 감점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배점 면에서는 청해에 비해서는 유리했죠. 그래서 점수, 뭐 난이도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고요. 이제 좀 주요 문제들만 가볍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청해부터 들어가면요. 어, 일 번, 그, 아, 일 번 세트죠. 파트 원에서 육 번 문제였던가요? 그랬는데, 여기서, 어, 나 이사하는 거 도와줘서 고마워. 그랬더니, 아이, 별말을, 나였어도 그랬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나였어도 그랬을 거야? 이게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경우냐면요. 나와 어, 상대방의 역할이 뒤바뀌어가지고 흐름상 맞는 것 같지만, 내용상 맞는 것 같지만 남녀의 역할이 뒤바뀌어가지고 혼동이 돼서 우리가 정답인 듯 오답이 출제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데에 어, 현혹돼서도 안 되고요. 물론 우리 이제 수업 때도 배우죠. 이런 역할을 구분해서 어, 절대 멘붕이 오는 경우를 방지를 해야 됩니다. 이게 뭐 육 번 문제뿐만 아니고 중간중간에 계속 나왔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 청해 관련해서는 이번에 이십사 번 직전 총평을 보셔도 이 부분이 강조가 되는데, 저희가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 파트 쓰리 같은 경우는 열 문제가 출제되지만 그 안에서 세부 유형들이 크게 세 개로 나뉘죠. 이십일 번부터 이십삼 번까지가 주제를 물어보고 이십사 번부터 이제 쭉 해서 correct 세부 유형을 물어보는데, 이번에도 이십일 번부터 이십삼 번 세 문제는 쉽게 주제를 물어보는 아주 가벼운 문제들이 나오다가 갑자기 이십사 번 지문 한번 들려주고 나서 묻는 질문이 여자가 도서관을 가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correct 하면 which of the following is correct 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세부 문제가 나왔죠. 바로 이십사 번부터. 그래서 우리가 어, 이십사 번 대비를 꼭 해야 됩니다. 이십사 번부터는 구체적인 문제들이 출제가 되니까 어떻게? note taking이 정말 중요해지는 게 이십사 번부터죠. 주제 찾기는 상대적으로 note taking 덜 중요하지만 수업 때 배우는 note taking 그 방법대로 훈련을 해줘야만 어, 실제 텝스 시험에서 내가 들었는데도 놓치는 그런 불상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뭐 요 정도까지만 설명드릴게요. 그 외에 파트 뭐 사, 오 이 부분은 항상 그냥 출제되는 대로 평이하게 출제가 됐고요. 이제 독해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독해 쪽에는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고요. 여러분이 앞으로 시험을 칠 때도 이거는 꼭 명심하셔야 되는 포인트인데요. paraphrasing이라고 해서 한글로 하면은 뭐 재진술, 즉 지문에 있는 주요 문장과 정답 선지를 말을 약간 바꿔가지고 출제하는 게 paraphrasing이잖아요. 이건 쉽죠? 그래서 지문에서 주요 문장을 찾고 선지를 비교했을 때 이 문장 둘이 같은 얘기를 하고 있으면 정답이 되는 거죠. 근데 기존 텝스, 좀 이제 특히 구텝스 같은 경우에는요. 지문을 그냥 쓱 읽고 머리 좋은 사람일수록 그냥 어, 지문에서 파악했던 내용을 기반으로 정답을 맞출 수 있던 문제가 허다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텝스, 특히 오늘 텝스 어땠냐면 선지로 내려왔어요. 지문 대충 다 이해했는데도. 근데 이게 맞는지 틀린지 헷갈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paraphrasing 되는 문장을 특정하고 선지 하나랑 비교를 일 대일로 해서 정말 면밀하게 따져봐야만 이게 정답이 되냐 안 되냐를 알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 이민법 관련된 문제 있었죠. 이민법. 그래서 이민자들이 뭐 들어오는데 그거를 규제를 더 강화시키면 안 된다 이런 류의 글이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옳은 거 고르는 것 중에 뭐가 있었냐.
이 이민법은 어, 건국 시부터, 그러니까 그, 그 나라가 처음 생겼을 때부터 있었던 어, 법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 정답인데요. 이게 어떤 지문의 부분이랑 연결이 되냐면 지문에서는 어, This law has been more active since our nation's independence라고 되어 있습니다. independence라고 하면 독립이거든요. 그래서 미국 독립기념일이 사실상 건국기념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independence랑 그다음 그 문장과 선지인 어, 건국 두 개를 연결 짓고 나서 independence가 어, 건국일까? 독립한 게 나라를 거, 건국한 걸까? 이거를 고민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아주 째째하게 어, 문제를 내고 있어요. 특히 고난도 문제들을 그렇게 내고 있기 때문에 결론은 뭐다? 여러분들 뭘, 가, 뭘 받아가셔야 돼요? 텝스 문제를 풀 때는 내 감에 의존하지 말고 지문에 나와 있는 정확한 paraphrasing 문장과, 다시 말하면 우리가 수업 때 배우는 건 핵심 문장 찾는 거 배우죠. 그 문장과 선택지를 비교하는 훈련을 꼭 해야 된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그 핵심 문장 어디 있는지 찾아내는 거, 쏘아보기, 두 문장 찾는 거 매우 중요하죠. 계속 훈련해 주시고요. 두 번째 포인트 넘어가겠습니다. 독해 쪽에서는. 두 번째 포인트는요. 팔 번 문제를 또 예를 들면 될 것 같아요. 아마 팔 번 문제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고난도 문제 출제되는 그 빈칸 문제인데 이번에는 뭐가 나왔냐? 그 시인들 관련돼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English poet들이 어, 어느 시대에 주로 다른 나라 말을 갖다 썼는데 어떤 시인은, 어떤 특정 아무개는 어떻게 했다? 다른 나라 말이 아닌 자기 나라 말 중에 고어들을 갖다 썼다. 전세대 말들을 갖다 썼다. 이거였죠? 그러고 나서 빈칸에 뭐가 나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 비, 그를 비난하는 비평가들에게 무엇을 리마인드 상기시켜주고 싶다? 둘 중 하나였죠. 그 아무개는 애국심이 넘쳤다라는 걸 상기시켜주고 싶은지 아니면 상위 개념의 어, 그 큰 맥락은 다른 시대 분들이랑 같았다라는 걸 상기시켜주고 싶은지, 이 두 개가 어, 논점이었어요. 이게 아주 매력적인 오답과 함정으로 나왔던 거죠. 어느 게 정답이었을까요? 여러분은 뭘 하셨습니까? 정답은 애국심이 아닙니다. 애국심이라고 했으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문을 여러분들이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어, 이 사람은 애국심이 넘쳤던 건 맞아요.
근데 옳은 내용을 그냥 빈칸에 넣는 게 아니죠. 팔 번 문제도 빈칸 채우기 문제, 핵심 문장을 넣는 거. 지문에서 가장 높은 정보 가치가 있는 문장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단서를 빈칸에 넣어야 됩니다. 첫 문장에 뭐가 나왔습니까? 첫 문장에서 어, 그 시대에는 어, 무슨 시대였죠? 어쨌든 그 시대에는 어, 시인들이 다른 어, 표현들을 갖다 쓰는 게 어, 뭐 팽배했다. 그쵸? 그래서 그를 비판하는 사람들한테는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 첫 문장에 나온 그 시대 흐름과 동떨어지지 않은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게 지문의 주제와 더 부합하는 것이지. 물론 그 비평가들에게 애국심이 넘쳤다라는 말 할 수도 있겠지만, 당연히 해야겠지만, 그거는 텝스가 원하는 정답의 기준과는 부합하는 선지가 아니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설명을 듣고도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텝스가 원하는 정답의 기준 정확하게 다시 캐치하셔야 되고요. 예전 총평들 중에 항상 이런 문제들이 가장 논란거리가 돼요. 그래서 제가 오백구십구 점이 나왔던 그 시험에서도 제가 거의 비슷한 논리에 방금 어, 매력적인 오답과 정답을 비교해가지고 저 혼자 맞췄던 그런 문제가 있거든요. 그 해설 찾아보시면 좀 어느 정도 더 여러분의 텝스에 대한 이해가 보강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얘기가 길었고요. 그래서 그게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텝스 원하는 정답의 기준 정확히 캐치해야 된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마지막은 좀 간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물론 최상위권한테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고 그래도 한 중위권, 중상위권한테는 분명 해당되는 내용일 텐데 텝스 독해에서도 이제 어휘, 조금은 까다로운 어휘들이 종종 출제가 됩니다. 물론 정말 어려운 단어들도 뭐 flaunt 등의 단어들도 이제 지문 속에서 출제가 돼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이 모르고 어, 눈치껏 해석력으로 풀어낼 수 있게끔 출제가 되는 것이고요. 적당 수준에서 여러분의 어휘를 시험하는 문제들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시험에서 뭐 자동차 보험 비교하는 문제였죠. 거기서 rates와 rate, R A T E S와 ratings, ratings, R A T I N G S, ratings를 여러분이 혹시 어, 좀 헷갈렸다면 혹은 둘을 같다라고 생각했다면 문제를 틀렸을 겁니다. rates는 뭡니까? 요율입니다. 그래서 요금이라는 뜻이죠. 자동차 요금들, 아, 보험 요금들을 뜻하는 것이고 ratings는 뭐예요? 그 자동차 보험들의 후기, 평가, 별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두 개 구분이 됐어야 되고요. 최상위권한테는 당연한 거지만 또 그 아래 단계한테는 아니죠. 꼭 이런 부분 어휘 학습 필요하죠. 또 뭐가 있습니까? 세트 문제 중에 되게 쉬운 세트였지만 거기서 complimentary라고 했어요. 그래서 how much was it? 이라고 했을 때 complimentary니까 free라는 선지를 골랐어야 되는데 complimentary가 칭찬하는 이렇게만 암기하고 끝냈으면 안 되겠죠. 물론 이 부분은 여러분들 워낙에 토익 뭐 이런 공부도 많이 해서 걱정은 덜합니다. 근데 또 하나가 또 뭐 있었냐? Evict, 그쵸? 이거는 사실 어, 몰랐으면 안 돼요. 이 정도는 꼭 암기를 해줘야 돼요. Evict, 퇴거 명령, 쫓아내다. 이게 이제 저기 그 보이콧 관련된 얘기하면서 나왔던 어, 핵심 문장에 또 나왔던 단어죠. Evict. 예, 요거를 알았으면 핵심 문장, evict 나온 문장과 선지를 연결해서 맞출 수 있었겠죠. 그래서 어, 세 번, 오늘의 세 번째 포인트는 어휘. 내가 중상위권 정도에서 어, 좀 전반적으로 성적이 정체되어 있다. 그럼 어휘력도 분명히 키워줘야겠다라는 점까지. 이제는 독해 시험에서도 어휘가 중간중간 좀 복불복으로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력 보강 필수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런저런 청해, 독해 좀 주요 문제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그 외에도 궁금하신 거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질문 주시고 어쨌든 이번 시험 고생 많으셨고 어, 다음 시험까지 나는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 다시 한번 재진단하고 어, 수업 내용으로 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